할 일이 많다, 할 일이 많아. 뭐야? <laughs> 기다려봐.
야, 야, 바보 셋이서 뭉쳐있는 것 같은데? 왜
<laughs>
이렇게 멍청하게 생겼냐?
야, 그래도 내 캐릭터가 좀 똘망똘망하게 생겼잖아.
이거 서바이벌 뭐야? 서바이벌. 서바이벌랑 저 하나는 뭐야? 가운데 있는 거?
뭐 말이야? 아, 써, 써, 바, 바이, 버, 버, versus?
가운데 있는 거 뭐라고 어떻게 읽어?
<laughs>
뭐가?
야, 중간에 거 어떻게 읽어? 게임 모드 중간에 서바이벌 옆에 거.
어, versus 맞아. 그 브이에스잖아.
그래, 맞잖아. 아,
Versus.
영어를 몰라.
게임 모드 versus로 해야 돼? 서바이
Versus.
아, 누가, 누가 지금 <laughs> 해석 돌리냐?
아니 이거 서바이벌 모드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.
아, 서바이벌 모드로. 일단 한다?
아니 키는 알려줘야지 개새끼야.
오른쪽 밑에 그거 뜨네. 니들 어딨어? 아, 돌 짚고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뭔지 알겠다. 일로 와, 고기 줄게, 고기. 이상한 그런 거 먹지 말고. 자, 버섯 먹어. 먹어봐. 어때? 좀 배 좀 불러?
아니 허기 하나도 안 차는데?
<laughs> 아, 일로 와, 일로 와. 고기 줄게, 고기. 자,
오, 오, 어, 고기 너무 좋아.
먹어봐.
먹방 시작할게요.
<laughs> 아, 예. 어때? 허기 좀 차?
오, 이거 뭐, 어, 뭐 안 차는데?
아, 그래? 나도 배고픈데. 뭐, 맵에 뭐 뜨는데? 야, 이제 죽었어.
뭐야, 왜 죽었어? <laughs> 빨리 가 살려야 돼.
왜 죽은 건데?
이십오 초 남았어.
기다려봐, 가자.
<laughs>
지금 내
쟤 왜 저래?
뭐
땅굴 가는 중.
저거 뭐야?
이게 내가 지식을 늘리려고 깨워봤어.
뭐야 이게? 잠깐만. 아, 어.
야, 다 죽었는데?
이게 뭐야?
야, 봐, 내가 다, 내가 복수해줌.
개웃기네.
아!
지금 내가 있는 위치 자리 잡았다.
오케이. 어디야, 집이? 뭐야, 이 황무지는? 집 어디 갔어?
<laughs> 아직, 아직 짓진 않았지.
<laughs> 아, 그래?
<laughs> 말이 좀 심하잖아.
좀 늦네. 야, 기다려봐.
어, 뭐 줄 거 있어?
좀 먹으면서 일해.
어, <laughs> 브레드.
음, 빵 좀 먹으면서 일하라고.
어, 빵 어디서 굽고 왔냐?
나 그렇게 빡빡한 사람 아니야. 할 거 하면은, 어?
어, 좋아.
대가 다 준다고. 어이, 아, 어이, 대장장이.
어허.
일로 와. 다 먹고 살자고 한 일인데, 애플파이 좀 먹으면서 일해.
어, <laughs> 어, 이제, 어, 진짜 자비로운 친구네.
아, 모루 있어야 돼. 아이언바 다섯 개. 돌, 나 돌이 좀 많이 필요하다. 아, 돌 캐는 것도 일이다, 일이야.
물어봐 빨리.
아, 지금 돈 버는 중.
야, 우리 우리 집 나간 집 나간 둘째 아들은 왜 안 오냐? 며칠째?
거기 어떻게 어떻게 거기까지 가냐? 씨.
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안 꺼져? 안 꺼져?
야, 집이 무슨 바닥이 없냐?
어, 아, 이 층 집이네.
야, 야, 진아, 진아, 뒤에 고라니.
아, 오케이, 기다려봐. 이거 정신이 나갔나?
고라니 붙는다, 고라니 붙는다. 내가 뒤에 막을게.
오케이, 오케이. 존나 아파. 오케이, 컷. 왜 고개가 숙여지나? 코인 먹는 사람처럼? 왜 그러지?
<laughs> 아, 돈 보니까 눈이 돌아가네.
<laughs> 여기에 그, 그, 혹시 그, 나무 좀 있는가?
나무 없어.
아, 나무 좀 캐올게. 할 일이 많다, 할 일이 많아. 뭐야?
뭐야?
왜 이래, 이거?
왜 <laughs>
<laughs> 야, 이거 왜 이래?
누가 했어?
뭐 했는데? 왜, 여기 왜 이래?
이게 뭐야?
뭐야?
<laughs> 왜 이래?
아니, 나 그거, 나 창문 만들라고 그 옆, 옆에 있는 그거 문 하나 부시랬단 말이야?
어. <laughs> 이거 왜 이래?
부시자마자 다 부서지는데 이게 뭐야? 야, 나 파괴왕이냐?
<laughs> 이거 뭐냐?
아, 에바야. 내가 어떻게 일군 건데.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.
아, 밑에 뭐, 쓰- 어, 뭐야, 뭐야? 얘 불 뿜는 뭔, 뭐가 나왔는데? 아니, 불 뿜어도 거기서 거기죠? 어우, 야, 한 방에 피가 사십씩 나가는데, 뭐야, 이거? 어우, 나 죽었어!
응?
어? 아, 우리 아들. 야. 어, 이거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
살려봐.
살렸어, 살렸어. 내가 살렸어.
어, 살렸어? 어떻게 살렸어?
어, 너, 너 인벤토리 봐봐. 뭐 있어?
뭐야, 나 살았네?
일로 와봐. 뭐 주워. 니 지금 니 뭐 떨군 거 같은데? 엄청 많이 떨군 거 같은데?
나 칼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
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칼 줄게. 일단, 일단, 일단 아셔들 이거라도 써, 다.
내 철곡갱이 어딨냐?
그거, 그거 없어.
내, 내 철곡갱이 어딨냐?
아, 이건가?
내 철곡갱이 어딨냐고.
이거 안 먹어, 칼?
어, 뭐인데, 나한테? 나 먹었어, 칼. 아, 아, 내 철곡갱이 내가 먹었구나. 미안하다.
뭐냐?
뭐야, 이 불은?
아, 뭔 소리야, 뭐야. 야, 가디언 나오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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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, 갑자기 가디언 나오더니 나 죽어버리는데, 그냥?
뭐, 가게 뭐, 보스, 아, 나온 거야, 뭐야? 연 거야?
아, 나 아무것도 안 만졌어. 템 먹고 있었어.
야, 야, 나오나 보다. 야, 야, 이거 날짜 지나면 보스 나오나 보다.
기다려봐.
싸울 수 있냐?
딜 일도 안 들어가는데? 아니, 이 정도 딜을 어떻게 또 죽여?
야, 갑자기 저 전기 쏘더니 나 그냥 죽었어. 어, 저거에 죽었어.
오! <laughs>
이네.
아니, 이거 어떻게 피해? 이거 맞아?
빡세네. 아, 일단 여기까지.